요즘 먹고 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밖에 나가 외식 한번 하기도 부담스러운 세상입니다. 우리의 희망은 오로지 로또밖에 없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실 돈으로 한 주의 희망을 구매하는 건 어떠신지요? 지난 천백육십삼 회차 로또 추첨에서도 많은 분들이 엄청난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이일에 진행될 천백육십사 회차 로또 추첨을 앞두고 돼지띠 선생님들의 운세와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예상번호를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이 숫자들은 을사년 기묘월 경인일의 간지 흐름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선정된 것입니다. 본격적인 번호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소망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당첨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일을 고르십시오. 돼지띠는 물의 기운을 타고난 성향으로 관대함과 흐름을 통해 재물운을 만들어가는 특성을 가집니다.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이일은 을사년 기묘월 경인일로 나무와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경인일은 금과 나무의 조합으로 돼지띠의 물 기운과 상생하는 금이 두드러지지만 기묘월의 나무가 물을 소진시킬 수 있습니다. 숫자 일은 물의 기운을 품고 있어 이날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며 돼지띠가 재물운을 부드럽게 키우도록 돕습니다. 특히 일은 새로운 기회와 유연성을 상징하여 로또와 같은 금전운에서 자연스러운 행운을 끌어오는 데 유리합니다. 둘째, 칠을 고르십시오. 칠은 물과 금의 기운이 결합된 숫자로 돼지띠의 타고난 물 기운을 강화하며 금전운의 흐름을 맑게 만듭니다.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이일은 경인일의 금 기운이 강하지만 기묘월의 나무가 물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칠은 금의 예리한 성질로 나무를 제어하고 재물운을 실질적인 방향으로 이끄는 역할을 합니다. 이 숫자는 돼지띠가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균형과 직관을 유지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셋째, 팔을 고르십시오. 팔은 물과 금의 조합을 이루는 숫자로 연속된 숫자 칠 팔을 통해 돼지띠가 이날의 금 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재물운을 키우는 데 적합합니다. 경인일의 금은 돼지띠와 상생하지만 나무가 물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팔은 돼지띠가 로또에서 현실적인 선택과 행운의 균형을 맞추도록 돕습니다. 이 숫자는 재물의 흐름을 부드럽게 유지하는 데 유리합니다. 넷째, 십칠을 고르십시오. 십칠은 물과 금의 기운을 가진 숫자로 돼지띠의 물 기운과 상생하며 재물운을 강화하는 데 적합합니다. 기묘월의 나무가 물을 약화시킬 수 있지만 경인일의 금이 이를 보완합니다. 십칠은 돼지띠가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 유연한 판단을 하게 하며 로또 추첨에서 뜻밖의 행운을 끌어오는 데 유리한 숫자입니다. 다섯째, 이십사를 고르십시오. 이십사는 물과 흙의 기운이 결합된 숫자로 돼지띠가 경인일과 기묘월의 강한 나무 기운을 조절하며 재물운을 지킬 수 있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은 나무와 금의 기운이 충돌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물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십사는 물로 흐름을 유지하고 로또 추첨에서 실질적인 행운을 기대할 수 있게 합니다. 이 숫자는 금전운을 자연스럽게 키우는 데 유리합니다. 여섯째, 삼십일을 고르십시오. 삼십일은 물과 금의 기운을 품고 있어 돼지띠의 물 기운을 보강하며 금전운을 강화합니다. 경인일의 금은 돼지띠와 상생하지만 기묘월의 나무가 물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삼십일은 금으로 나무를 억제하고 돼지띠가 재물운에서 신중함과 관대함을 발휘하도록 돕습니다. 이 숫자는 로또 추첨에서 돼지띠의 직관과 행운을 살려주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일곱째, 삼십팔을 고르십시오. 삼십팔은 물과 흙의 기운을 동시에 품고 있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의 기묘월과 경인일의 흐름을 돼지띠에게 유리하게 만듭니다. 돼지띠는 물의 성향으로 재물을 유연하게 모으는데 강점이 있지만 이날의 나무 기운이 과도하면 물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삼십팔은 흙으로 안정감을 더하고 돼지띠가 금전운에서 침착한 결정을 내리도록 돕습니다. 로또와 같은 기회에서 행운과 실용성을 동시에 가져오는 숫자입니다. 이처럼 일, 칠, 팔, 십칠, 이십사, 삼십일, 삼십팔의 숫자는 돼지띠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제천백육십사 회차 로또 추첨에서 금전운과 조화를 이루며 오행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안정적인 흐름을 형성하는 데 유리한 선택입니다. 이날은 나무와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므로 과도한 욕심보다는 신중하고 유연한 접근이 중요합니다. 이 숫자들을 선택하면 돼지띠의 관대함과 행운이 조화를 이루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로또에 당첨되기 위해서는 단순한 행운을 기다리기보다 꾸준한 태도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숫자는 무작위로 선택할 수도 있지만 자신만의 기준을 세워 의미 있는 숫자를 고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랜 기간 같은 번호를 유지한 끝에 당첨된 사례도 많기 때문에 조급한 마음보다는 차분한 자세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로또는 어디까지나 삶을 즐기는 한 부분이어야 하며 부담 없이 가볍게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평소 돈을 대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저축과 투자를 통해 자산을 차근차근 늘려가는 것이 재물운을 키우는 기본적인 습관입니다. 또한 돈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돈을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한 도구로 인식하면 자연스럽게 재물의 흐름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당첨되었을 때는 무엇보다 침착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당첨 사실을 주변에 알리지 않고 먼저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큰 돈은 자칫 잘못된 소비로 사라지기 쉽기 때문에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확천금을 손에 쥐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신중하게 돈을 관리해야 하며 감정적인 소비를 자제하고 미래를 위한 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당첨금을 올바르게 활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산을 구입하는 것입니다. 부동산이나 안정적인 투자 자산을 마련하면 장기적으로 재산을 유지하고 불려갈 수 있습니다. 고급 소비재나 단기적인 만족을 위한 지출보다는 실질적인 가치를 지닌 자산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은 한순간의 기쁨이 아니라 지속적인 안정과 행복을 위해 쓰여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로또 당첨이 아니더라도 매주 작은 기대와 설렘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인생은 크고 작은 기회들로 가득 차 있으며 행운은 언제 어디서 찾아올지 모릅니다. 희망을 품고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순간에 좋은 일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한 주를 살아가는 동안 단순히 당첨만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고 준비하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진정한 행운을 맞이하는 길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돼지띠 선생님들의 사주와 조화를 이루는 로또 행운 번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재물운의 흐름이 돼지띠에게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당첨이 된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간절한 소망은 반드시 현실이 됩니다. 돼지띠 선생님들께 반드시 좋은 결과가 찾아올 것입니다. 운이 열리고 있습니다. 을사년 기묘월 경인일의 좋은 기운을 활용하여 원하는 목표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소망을 남겨주세요. 함께 기도하며 좋은 기운을 나누겠습니다. 모든 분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한 한 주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